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토입니다. 효율적으로 과금을 해서 여러 직업을 육성하는 방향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고요. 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 처음에 채널은 경험치 추가 혜택이 있는 이 채널에서 접속해서 만들어 줄게요. 처음에는 제가 가장 사랑했던 도사를 먼저 키워볼게요. 옛날 국룰 머리들이 좀 사라졌어요. 애들이 좀 더 컬이 많이 생겼어. 풍성해지고 막. 생성. 아! 일단 튜토리얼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뭐 이리 밋밋한가 했더니 헤아도건 스토리 다 엎어버렸네요. 천년초 먹어야 하는데 어디 갔노. 처음 맵을 나오고 바로 옆에 있는 할아버지한테 10레벨까지 퀘스트를 수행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 은근히 귀찮은 일이 뭔 줄 아십니까? 내 손으로 장비 주워 먹기. 귀혼에는 그런 저희에게 단돈 2,000원으로 한 달 동안 셔틀이 되어주려서 적게 부립니다. 이벤트 기간에는 1,000원까지도 할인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영물들은 계정 이동이 가능하고요. 나중에 계정 이동 방법은 따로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2,000원을 질러서 펫을 하나 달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퀘스트를 진행해 볼까요? 저는 도사들은 지력을 찍습니다. 올 지력. 스킬은 경공이 먼저지. 장로가 주는 목표 달성 선물 꼭 받으시고요. 아, 바로 그냥 귀찮게 갈 필요가 없습니다. 영물은 뚜벅이는 정말 뚜벅이고 비행용은 정말 비행기입니다. 아이템을 먹던 무얼 하던 간에 날아다니는 녀석들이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진공청소기가 따로 없죠. 이로써 저희의 손가락 관절은 2,000원만으로 아껴지게 되었습니다. 레벨업. 오, 레벨업. 시프트를 누르면 귀혼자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아니, 어떤 게임이 전직도 안 했는데 <laughs> 변신부터 있냐고요. 귀혼하면 또 귀혼 도감 아니겠습니까? 와우. 아, 레벨업. 10레벨 찍었어요. 초보자 선물 까볼게요. 하트나무 안녕. 10공력 선물까지 두 번 깠고요. 동곽은 허리띠 사냥시 경험치 100% 추가, 30공력까지 효과 획득 이렇게 써있거든요. 이 허리띠들은 각 마을의 서점상들이 다음 허리띠까지 팔고 있어요. 레벨 넘기 전에 더 좋은 허리띠 하나씩 미리미리 구입해놓고 레벨 되시면 착용하시면 돼요. 완호도 하나 좋습니다. 도사는 여기 유은도사 이분한테 말을 걸어서 도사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가 아니라 이미 있네.
작전 타임!
스킬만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양충전, 선 장착 시 마구 공격력 상승, 패시브고요. 요거는 장, 스킬도 두 개로 나뉘지만 저는 선도사로 할 거기 때문에 마화촉살 요걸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고는 쓰지 않을 스킬이니까 많이 보도록 하시죠.
<laughs> 이제 아까 받은 청음 귀환서를 타고서 청음관으로 갈 겁니다. 저는 바로 현질을 하기 시작할 건데요. 미리 현질을 했지만 어떻게 하는지 얼추 알려드릴게요. 채널은 1채널로 옮기겠습니다. 시세를 알아보기 위해서 가는 거거든요. 캐시 샵에서 모두 다 구매하면은 호구 당할 수 있어요. 게임을 효율적으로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시세를 알아가는 거죠. 보시면은 300대 1 팜, 억당 300팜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만원에 33억 정도는 땡겨야 된다. 이게 장사 기준이긴 하죠. 여기 보시면은 물통 290 판매. 저는 물통 거래를 좋아하지 않고 아이템 거래 사이트도 안 좋아해서 직접 현질을 해서 벌거든요. 꾸준히 쓰는 소비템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장비 강화 확률을 올려주는 그런 부적들이라던가 레벨업용 상급 마물 소환 부적 이런 거 사람들이 꾸준히 쓰니까 이런 걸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급 마물 소환 부적을 판매할 거고요. 한 종류만 판매하면은 빨리 수급이 안 될 수 있잖아요. 강화 장신구 승지부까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1억당 300원 꼴로 판매할 생각을 하시면은 올릴 수 있어요. 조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번잡하지만 경매장에 계속 가격을 비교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이걸 필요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사는 것도 좋지만 비교해 보시면 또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전에 키우던 캐릭터로 올린 게 있거든요. 상급 마물 소환 부적. 사실상 1억당 270원 꼴에 얻은 거예요. 왜냐면 이게 수수료가 10%가 떼이거든요. 저의 5만원은 150억이 되었습니다. 150억이면 뭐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검색어 입력할 때 검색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더블 클릭하고 입력하시면 입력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장비 칸을 채울 시간입니다. 이게 장식 무기는 선택이라고 했고, 보조 무기는 3차 전직 이후에 사용할 수 있고, 봉인 상자는 중요하지 않고, 얼굴 상하, 모자, 머리 장식 이런 일단 캐시 치장. 가장 처음 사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룩팩업 아니겠습니까? 캐시 샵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1억당 300원이었잖아요. 5,000원짜리 하나 잡았을 때 기준으로 17억 정도가 나오잖아요. 물론 비싼 건 비싸지만 백리풍 의복, 위에 분이 입고 계시는 이 옷이 4천만원, 동과근 의복 남자 7,900만원. 굉장히 저렴하죠. 저는 화목성 이런 옷을 입고 싶거든요. 옛날에 이것도 막 100억 이랬던 것 같은데 화목성 의복 남자가 5억, 5억은 1,500원. 캐시 샵에서 이걸 1,500원에 팔겠어요? 취급도 안 한대요 이제는. 방어력 100이나 올려주는데 저는 가성비용으로 이거 두 개를 샀습니다. 가격 같은 거 비교하시고 스탯 보신 다음에 자기한테 맞는 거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목걸이, 귀걸이, 반지, 팔찌. 이게 귀걸이가 가장 낮은 게 50재거든요. 30억이나 하니까 좀 비싼 감이 있죠. 9,000원이니까 후반까지는 사용할 수 있는 게 활인 귀걸이. 이건 제가 3억 5천 주고 사겠습니다. 현금 가격으로는 얼마 안 하죠. 1,650원으로 귀걸이 하나 끝. 그 다음에 목걸이도 볼 건데요. 가격 낮은 순으로 정렬해서 보시면은 아직 렙제 낮은 게 필요한 거니까 그냥 350만원에 금강 목걸이 하나 사놓으시면 편할 것 같아요. 반지 같은 것도 한번 보시고, 저는 마법 캐릭터니까 금강 반지 259만짜리 하나 사면 되고, 물리캐릭터는 뭐 염라반지 이런 거 사면 될 것 같습니다. 팔찌 같은 것도 뭐 이런 것들은 퀘스트 다 깨면은 준대요. 근데 귀찮으니까 <laughs> 퀘스트보단 사냥 그냥 쭉쭉 미는 게 더 좋긴 하니까 저는 살 겁니다. 제가 미리 청음 팔찌라는 건 사놨거든요. 40제 쓰는 거. 나머지 팔찌들을 사놓을게요. 한 번 사면은 다른 캐릭터 키울 때 다 쓸 거니까 2억에다 구매했고요. 600원. 이건 나중에 환골탈태인가? 그거 할 때 천슈화라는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그때 딜이 2배 들어간대요. 저는 새벽에 플레이를 해서 도와줄 사람 없으면 이게 필요할 것 같거든요. 하나 더 사겠습니다. 4억 5천만원, 1200원. 80제 용립 팔찌까지만 사면 될 것 같기도. 너무 사이사이에 좀 많이 사놨네. 그래도 없는 것보단 좋으니까 살게요. <laughs> 1,500원. 그리고 문장도 있는데요. 그리고 이건 한번 등록하면은 부캐릭터한테는 못 주는 걸로 알거든요. 이거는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띠 같은 거는 뭐 서점상에 파는 것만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목걸이, 귀걸이, 반지, 팔찌 끝났죠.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장비죠. 길게 길게 키울 거니까 매물 있을 때 보기 위해서 무기 전체 해놓고 레벨은 한 80? 가격 낮은 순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서 가끔 뭐 쓸만한 게 뜰 수 있잖아요. 무사 40제 무기 70강을 1,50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무사 키울 때 써야지. 싸니까. 60제랑 100제 무기로는 혼장비를 사면 된다고 합니다. 혼의라고 치고 보시면은 자기가 키우는 직업의 장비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60제 장비는 5억에서 6억 사이 정도, 저 지금 플레이하는 기준에서 그쯤에 가격 형성돼 있으면 사면 좋은 거고, 너무 비싸면은 참아도 되고, 100제는 한 20억 하는 것 같던데요. 무기는 잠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사 의복도 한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43까지 키울 건데 그때까지 쓸 수 있는 장비가 마지막으로가 124라고 하네요. 300원에 간단한 장비 일단 하나 샀습니다. 꾸미기, 야광토끼기 같은 것도 샀고, 영물과 완호는 한번 사면 쭉 이용할 수 있어서 나라만 다니는 영물을 구매하면은 아이템 먹기엔 지장은 없고요. 혼 같은 경우에는 외형이라고 해서 딱히 신경을 크게 안 써도 되고요. 천상의 그리폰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다음 순수의 비구상 이런 녀석도 좋긴 하지만 외형적으로는 코끼리보다는 그리폰을 키우고 싶어가지고 천상의 그리폰 구매 완료. 그리고 완호도 사야 하는데요. 저렴한 것도 사도 되지만 저는 그냥 복합적으로 가장 괜찮은 황사호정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40억에 하나 있네요. 1레벨에 착용도 가능하고 계속 부캐들한테 옮겨줄 거니까. 저는 귀혼자의 항아리는 마일리지 같은 걸로만 사고 딱히 사지 않도록 하고, 귀령구 이거 캐시샵 살려면 비싸거든요. 경매장에서 검색을 하면은 100원, 700원, 800원 정도로 할 수 있어요. 사용시간을 60분을 더 등록을 해주거든요. 한 달 동안. 귀령구는 진짜 하셔야 되고, 소비에는 체력 기록 회복 가서 물약 레벨에 따라 맞춰 사는 것보다는 편하니까 귀혼수 같은 거 이런 거 하나 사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표 출석하면 주는 1시간 경험치 10% 더 주는 거를 그냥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저는 1시간 이상 사용할 때도 많고 하니까 이거 50개 미리 사놓을 거고, 녹기령 30일에 1,800원에 경험치 50% 증가. 나쁘지 않죠. 캐시샵에 가보시면은 보이시죠? 6,000원. 서칭을 해야 이득을 많이 보겠죠. 환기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시샵이랑 위탁 판매랑 가격이 비율이 똑같거든요. 계정 공유가 아니다 보니까 패스하고 나중에 본 캐릭 육성할 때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석 하나에 대충 550원 거리죠. 1억 한 5, 6천 돼야 되는데 하나에 뭐 5천만 원? 이 정도면은 무조건 여기서 사야겠죠. 비석 효과는 경험치 그 지역에서 30분 동안 100%인데 다른 것들이랑 중첩이 가능하니까 할만하죠. 사고 사고. 그리고 귀혼자로 변신했을 때 쓸 수 있는 귀혼자 탭 가셔서 귀부적 같은 것도 저렴한 거 하나 구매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귀혼자 사냥할 때는 도움이 되니까. 180강인데 1000만원 이러잖아요. 이런 거 사놓는 거죠. 70제인데 1100만원. 저는 50제랑 90제 전에 미리 구비해 뒀습니다. 그리고 아까 현질하면서 받았던 은혼패와 전을 이용해서 행랑을 좀 확장을 시켜 놓겠습니다. 또 지금 돈이 좀 모자라서 템을 다 맞추진 못했는데요. 그래도 일단은 사냥을 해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저는 꽃잎 향수 주머니까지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5% 확률로 300%까지 1시간 동안 경험치 올라가는 걸 주는데 3세가 방앗간을 지나칠 순 없죠. 뭐 중첩이 안 되는 행운의 비석 말고 다른 비석이 있다는데 이것 때문에 저한테는 상관없는 것 같고 100만원에 가장 싼 게 50% 30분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50개? 50개 사볼게요. 오. 개똥인데? 200% 그래도 하나 있긴 하네요. 300%는 5%긴 하니까. 100% 잘못 먹었다. 출석회도 그럼 미리 먹어주고. 와, 마지막까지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도 200%는 10개 있으니까 없는 것보단 낫잖아요. 아, 그리고 점도 봐드리고. 아, 오늘의 점은 어떨까요? 제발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수, 물같이 흐르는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로쿠로 쿠비처럼 길게 늘어지는 경험치. 경험치 등이 올라갔어요. 와, 10, 10, 10 상타치인데? 개꿀입니다. 아주 개꿀이에요. 서점상한테 허리띠 미리 하나 사놓고.
여기서 잠깐! 이때까지 쓴 금액을 대략적으로 정리해보자면 백제 무기를 제외한 초반 육성 장비는 20억, 부캐까지 쓸 수 있는 귀혼자를 위한 귀부적과 귀령구는 19억, 스탯도 심심치 않게 올려주는 치장 아이템은 48억, 창고 이동이 가능한 액세서리는 20억, 중간에 봉황을 끼워서 단가가 많이 올라간 영물과 완호는 178억, 침 같은 도핑을 제외한 각종 소비템들은 18억, 도합 300억가량 들어갔습니다. 현금으로 약 10만원 정도죠?
다른 분들도 저 같은 풍족한 찍먹을 원하신다면 현금은 5만원에서 15만원 정도 들고 오시면 편할 것 같네요. 참고로 저는 좋은 무기도 써보고 싶어서 20만원을 추가로 충전해 놓은 상태입니다. 음무우우.
그리고 명주성 여기도 가서 제가 해야 될 게 있어요. 뭐 온 김에 여기서도 허리띠 하나 사놓고, 제가 먼저 키우던 캐릭터한테서 보내놓은 30레벨 때부터 낄 봉황. <laughs> 금방 업할 거면서 봉황도 키우죠. 다시 청운관 가서 청운관에서는 1서버에서 5시 전에 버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력, 위력, 체력, 마공력, 공격력, 행운 비석까지만 깔면은 얼추 뭐 할 거 다 끝났네요. 금방금방 가니까 첫 번째 사냥터에서는 안 할게요. 사냥 영상은 유튜브에서 치면은 저보다 더 잘 알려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저는 그분 거 보면서 하겠습니다. 처음엔 청운 북평야 여기 있다. 숨은 북평야에서 여기 30까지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석 하나 깔까 그냥? 비석 깔겠습니다. 하나 깔고 여기서는 귀혼자가 좋습니다. 딱 봐도. 아, 레벨업. 아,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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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온패까지. 거기에 또 이거까지. 비석까지. 허리까지 하면 400% 넘나? 450? 460? 돈으로 뭐든지 해결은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세팅할 돈으로 뭐 쩔받으라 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사냥이 RPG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레벨업. 처음이자 마지막 한방 컷이지 않을까? <laughs> 기원하면서 경험치 2000 주는 퀘스트가 있거든요. 그거 할 바엔 그냥 그 타이밍에 걸어서 더 잡는 게. 레벨업. 이건 분명히 도사일 거야. 레벨업. 와우, 레벨업. 처음 키울 때는 한방 컷이 아예 안 났었는데 세팅 그래도 얼추 좀 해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번 때리고 죽는 거랑 두 번 때리고 죽는 거랑 천지 차이인 거 알죠 진짜. 영물도 이렇게 날아다니니까 잘 먹고 오는 거 참 예쁘죠. 오, 레벨업. 29레벨이네요. 마물 조각 등록해서 와우, 30레벨로 바로 업했습니다. 아, 그리고 20공력 선물, 외모 변경 이용권, 본부, 인형, 경공, 40제 선물이네. 그 다음은 녹기령 안 쓰고 있었네. 아, 해골물 경험치 50% 더 받는 거. <laughs> 뭐야, 경공이 있으면 능력이 좋아진대요. 아, 더 빨라지나봐 달리기가. 이건 몰랐네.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군요. 저 이속 중요하잖아요. 다음 사냥터가 기린지옥 가서 청염깨구리를 잡으라고 하거든요. 벨트 갈아 끼고 얼추 템 정비도 끝났고요. 30제 기념으로 드디어 봉황을 만날 시간입니다. 아, 봉황짱 大好き. 그 다음 사냥은 여기 이계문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기린지옥 깨라고 하네요. 여기서 20분 동안 사냥하면서 행운비석 잊지 말고 깔아놓고. 아, 스킬 배우고 올걸. 아, 진짜 나 바보다. 30레벨인데 스킬 하나야. 잘 맞으면 한방 컷이네. 레벨업. 영물 경험치를 받으면 영물이 내 경험치까지 먹는 건가? 아, 그러네. 영물 경험치 절대 키지 마세요. 경험치 상자 사가지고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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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레벨업. 갈갈. 와, 레벨업 50% 채우고서 그 조각 맞추면 될 겁니다. 와, 개쩔죠. <laughs> 귀혼 맞냐고. 사냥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막 사냥하게 돼. 아, 잠깐만, 너무 꿀잼이잖아. 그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맞추고. 아, 레벨업. 황천 탈출하기. 오케이. 40 공력 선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혜, 건어포, 컷, 컷. 영지환 나중에 쓰겠지. 이름 꾸민 상자 좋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햄스터야 뭐야? 아, 야옹이 귀엽네요. 연격법 이거 아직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청운관으로 갑니다. 스킬을 하나도 안 배웠어. 예, 스킬 먼저 배우러 가시죠. 아, 무공을 배우고 싶습니다. 됐다. 풍추태격. 풍 밀어보내는 그런 능력이 있죠. 결빙원초. 오, 정말 좋습니다. 범위 넓어요. 방흑 시간까지. 이거는 암흑 상태 이상을 거는데 시련의 굴에서 잘 썼던 스킬 같아요. 그리고 시공환. <laughs> 굳이 쓰진 않는 스킬이죠. 구호격방, 밥줄, 승각혈섬, 승각혈섭, 마나 소비해서 피로 올리는 거 다 봤고요. 마화촉살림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두 개 남아 장비도 좀 껴주고 귀걸이 빼고 다 있죠. 귀곡천을 가면 됩니다. 흑혈 귀곡림 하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숨은 흑혈 귀곡림도 있었던 것 같은데 사라졌나? 좀 맵 자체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닌가? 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진짜 뭐라 주장할 수가 없어. 다른 데서 그냥 사냥했던 걸 수 있으니까. 가면서 스킬 좀 써볼까? 와우, 딜 좀 나오는데? 오, 세긴 하다 여기서도.
이것은 수류탄이요!
여기서 사타견만 잡으면 되는데 여기서 퀘스트 중에 사타견 잡는 퀘스트가 있대요.
다음 날.
23,900 주는 퀘스트네요. 뭐 이번에 이거 좀 써볼까요? 와, 레벨업. 아니, 레벨업만 하고 파벌 선택합시다. 난 중립이 좋더라. 뭐야? 아, 의횡 퀘스트에서 주는 경험치도 배수구나. 아, 바보였다. 지금까지 열심히 했어야 됐네. 이거 전보 무조건 하세요. 아, 근질근질한데 한번 귀혼자 해볼까? 좀 더 빠르긴 해, 이게 좀 더. 오, 레벨업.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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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와, 레벨업. 오, 레벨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벨업. 레벨업. 15분 동안 15 했네요. 청관으로 한번 먼저 가서.
망했네요. 사타균 조각 하나 없어. 으아 으아. 다시 만나러 갑니다. 님아 조각 좀. 님. 레벨업을 해버렸어요. 조각은 안 모으면 손해보는 거 같잖아요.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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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파벌도 들어가고 스킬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정파 도사로 하겠습니다. 산삼 15개가 필요하다는데 저희에겐 여기가 있죠. 단삼야 15개를 900만원에 팔고 있습니다. 사가지고 나중에 부캐한테 돌려주면 되니까. 영물이랑 완호 경험상자 좀 사겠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잖아요, 그쵸? 그리폰 거 영물 경험치 상자 이동, 영물 능력 이동해서 경험치 상자에다가 고고고고고고고. 8급 한 번 더 주면 될 것 같은데. 과연 아 9급이네요. 아, 하나 더 사도 되네. 10등급 봉황 완성. 봉황 짱강해 보여. 완호도 50%만 이동된다고? 그래 7등급은 됐네요. 정파인 됐습니다. 비룡장 연충각은 12호술 2마리. 스킬을 좀 배워올게요. 무공을 배우고 싶습니다. 잠시만. 뭐야, 이거 쓸 수 있었잖아. 귀마신공. 귀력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막을 형성한 이전 실패 확률이 있다. 실패한 것 같은데? 귀혼자한테서 받아온 거. 수류탄. 고결공. delay가 굉장히 길어 보이죠? 거리도 은근 짧은 것 같아요. 그러면 12호술까지 잡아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바.
꽤 루즈했을 텐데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이 영상도 2주 넘게 작업해서 만든 터라 다음 영상은 어느 세월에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행복한 겜생 보내세요.